네, 안녕하십니까. 낮에는 주식, 밤에는 코인으로 수익 내고 있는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6월달 매매 잘 따라하고 계신가요? 우리 <laughs> 매매하면서 지금 참 요즘만 같으면 주식 할 맛 나요. 그죠, 여러분? 매일 수익도 잘 나고 있고 또 코스피 5천을 향해서 부동산보다 주식 투자에 더 열을 올려 이 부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겠다라고 하는 새로운 정부의 어떤 그런 방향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부동산은 여러분 지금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잖아요, 사실. 그죠? 목돈이 필요한 반면에 주식은요, 소액으로도 얼마든지 내 용돈 만들어갈 수 있고 또 그만큼 시드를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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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려가가지고 나중에 큰 목돈을 만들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정말 요즘만 같으면은 아주 주식할 맛 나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좌측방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그쵸? 우리 텔레그램 방이죠. 오늘 오전에도요, 이렇게 보시면, 자, 보시면요, 오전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오늘 무료 관심 종목, 자, 오전 9시 5분에 말씀드렸어요. 수젠텍 들어갔죠? 수젠텍 들어가서 수젠텍이가 바로 상승을 하면서, 자, 이렇게 오늘 무려 15% 가까운 상승이 나오면서 수익을 또 안겨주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장기적인 관점으로 보는 종목들과 단기적으로 보는 종목들이 다 이렇게 좋은 흐름들이 좀 나와주고 있다 보니까 매매할 맛이 좀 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 요쪽 방에서 오늘 생방송에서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아주 잘 가고 있으니까요. 이쪽 방에 입장 안 하신 분들은 잠시 후에 입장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만 입장하시면 돼요. 뭐 억지로 입장하실 필요는 없고요. <laughs> 그죠? 필요하신 분들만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과 조금 살펴볼 종목들 한두 종목만 좀 체크를 해볼 건데 잘 따라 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께 매매기법 2번, 그죠? 요 1번 말고요. 매매기법 2번 여러분들께 오픈해 드리고 있으니까 지난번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반응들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공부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한 종목들 찾으시면은 같이 매매해서 우리 수익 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입장들 많이 하시고요. 자, 이거 저예요, 여러분. 자, 이거 저잖아요. 그죠? 접니다. 자, 근데 얼굴은 좀 가려놨어요. 근데 우리 생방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방송할 때는 얼굴을 공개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함께 수익 내면서 같이 매매하실 분들은 이쪽 방으로 입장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쪽 방으로 입장을 먼저 그냥 하고 싶다, 난 빠르게 그냥 입장한 방법 좀 알려줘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잠시 후에 번호 여러분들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하시면 돼요. 요 번호예요, 여러분. 요 번호로 지금 8145-3687로 1억이라고 발송해 주시면 제가 이쪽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가지고 내일도 우리 또 시초가 공략할 종목 있죠. 그죠? 그거 공략을 할 테니까 빠르게 오셔서 수익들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과 빠르게 한번 한두 종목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매 기법까지 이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광명전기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얘는 지금 속해 있는 게 태양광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또 뭐예요? 원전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전선과 송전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아주 그냥 이슈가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죠? 태양광 발전 시스템 시공 사업을 얘네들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죠? 원전 쪽으로도 얘네들이 지금 이슈가 있는데 얘네들이 수배전반이라고 하죠. 수배전반. 수배전반, 뭐 가스 절연 개폐 장치 이런 애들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 원자력 발전소 있죠. 원전 발전소에다가 얘네들이 수배전관을 납품을 하고 있어요. 이게 바로 어디다? 광명전기다. 아니, 태양광하고도 연결되어 있고 원전하고도 연결되어 있어요. 이거 두 가지만 본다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대응해야 되는 종목 아닙니까? 맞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 태양광과 원전을 왜 봐야 돼요? 재생에너지잖아요. 재생에너지 RE100. 그죠? 이거 여러분들 체크해 놓으셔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요, 한반도가 이렇게 있어요. 제가 한반도를 잘 못 그리는데 뭐 이렇게 <laughs> 되어 있다라고 할게요. 자, 동해 이쪽 서해에서부터 해갖고 요쪽 남해 이쪽 요렇게 뭐예요? 자, 동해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 뭡니까? 화력 발전소, 원전 있죠? 요쪽에서 되는 거 뭐야? 태양광, 풍력 이러한 것들 여기서 이제 막 이렇게 발전을 해내고 있어요. 자, 에너지 고속도로가 뭐예요? 여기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 전력들을 수도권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U자형, 요렇게 U자형 뭐를 만들겠다고요? 에너지 고속도로를 만들겠다. 그러면 여기에서 만들어진 전력을 수도권으로 보내는 거예요. 일로 쭉 태워가지고 싱 보내면 여기서 뿅 가져가고, 여기서 또 싱 보내면 싱 보내갖고 일로 쏙 가져가고, 요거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냥 쉽게 설명을 해드리면 광명전기요, 여러분 크게 갈 종목이죠. 저는 크게 갈 종목이라고 봅니다. 응? 일단은 태양광과 원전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인 거는 확인을 했어. 그죠? 그러면 이제 기술적으로 봐야 되겠죠. 기술적으로. 얘가 지금 시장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 주식수는 3천만 주짜리예요. 자, 여기서 얼마 터졌어요?
4,300. 자, 그러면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아, 얘네들이 여기서 해먹은 건가? 아니면 아, 매집인가? 그러면 해먹었으면 여기서 모았을 건데 얼마에 모은 거예요? 2,400원에 모아서 600원 뛰기 한다고요? 700원 뛰기 한다고요? 그러기 위해서 이 많은 거래를 동반을 시켰다고요? 그래요. 우리 그렇게 합시다. 아, 그랬다고 칠게요. 그러면 여기 안 보면 되죠. 여기 해먹었으니까. 그러면 그 다음 자리서부터 매집이 들어온 자리, 요 자리서부터만 보면 되죠. 거래량 다시 들어왔잖아요. 거래량 다시 들어왔죠. 이거 누구 주머니에 가 있습니까? 이거? 여기 얼마예요? 볼게요. 600만 주. 여기는 450만 주. 이거 누구 주머니에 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모으고, 그죠? 여기에서 모아서 여기에서 터트린다고요? 얼마에 모았는데? 1,500원에 모아서 600원 뛰기 한다고? 600원 뛰기? 말이 안 된다. 만약에요, 여러분, 여기에서 해먹은 거잖아요, 이게. 그러면 얘네들 버틸 수, 이렇게 가요. 이렇게 빠졌다가 설거지 캔들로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나머지 물량 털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 여기에다 딱 이렇게 메꿔놨죠. 이렇게 매달아놨죠. 이렇게. 요 박스권으로 지금 21선 기다리고 있는 듯한 흐름이 보이는데 지금 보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하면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저점 관리 며칠째 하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저점 관리 들어갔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거래일째 저점을 관리하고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얘는요, 여러분, 지금 저점 관리까지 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지금 만들어내기 위해서 잠시 숨고르기에 들어간 거다. 어? 그리고 만약에 이게 빠질 수, 아니, 여기서 이렇게 안 간다라고 하면 빠질 수도 있겠죠. 그럼 어디까지 빠지겠어요? 집까지 이렇게 빠져봐요. 제가 볼 때는요, 요 자리입니다. 요렇게 잡는 거예요. 요렇게 잡았어요. 21선 지금 딱 1,800원대 돌파하고 있죠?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여기에요. 자리 만들어지잖아요. 대응을 해야 되는 종목이에요, 여러분. 수급 상황 본다라고 하더라도 외인들, 아, 얘네들이 한번 치고 빠질 수 있겠죠. 여기서 들어갔다라고 하면 기관 애들은 단기로 하니까. 근데 기타 법인 애들 수상하죠. 기타 법인 애들 수상하고, 그죠? 자, 적자폭 커졌었어요. 24년도에. 그죠? 매출액 줄어드니까 그랬겠죠. 근데 이번에, 그죠? 체코 원전 최종 계약했지요. 그죠? 체코 원전 두코바니 최종 계약했습니다. 수주 따냈어요. 성광벤드 올라가는 거 보셨죠? 얘네들 수혜 안 받겠습니까?
만약에 여기에 흑자로 전환되는 숫자가 나타난다. 이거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냥 날아갑니다. 아시겠죠? 얘네들 적자였을 때에도, 그죠? 배당이 나오긴 했었어요. 근데 뭐 우리가 뭐 배당 받자고 하는 건 아니니까. 증자한 적 없죠? 부채 비율 괜찮죠? 그죠? 나쁘지 않아요. 충분히 한번 대응을 해봐야 돼요. 이런 종목들은 대응해봐야 돼요. 900억밖에 안 되는 애예요, 시총이. 근데 제가 볼 때는요, 지금요, 완전히 지금 저점 라인이라고. 응? 지금 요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요, 여러분. 여기가 코로나 때예요, 코로나 때. 요 자리예요, 요 자리. 요 자리 이번에 올라온 거예요. 코로나 때보다 더 빠져 있었단 말이에요. 그죠? 여기 이거 거래량 이거 어떻게, 얘네들이요, 상승, 이 고점 라인에서 터지는 거래량이 이만큼씩 터지는 애들이에요. 이거 이렇게 나와야 돼요, 거래량이. 충분히 상승 나옵니다, 여러분. 놓치지 마세요. 아시겠죠? 함께 공부해 가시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서 충분히 수익 내시는데 크게 어려움 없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 방으로 입장하세요. 우리 내일 오전에 시초가 들어갈 종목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신 분들은, 이거 영상 보신 분들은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기 바라고요. 자, 기초적인 것들 몇 가지는 반드시 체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잖아요. 뭐 적정 주가라던가 부채 비율이라던가 유통 물량이라던가 이러한 것들 알고 계셔야 되는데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 카페인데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우리 카페잖아요. 여기 공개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요, 이거 강의 다 보세요. 아시겠죠? 이거 무료 강의지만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이거 꼭 오셔서 출근할 때 하나, 퇴근할 때 하나, 주무시기 전에 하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오셔서 꼭 공부 같이 하시면서 매매 진행해 가시기를 바라고요. 자, 매매 기법 알려드릴 건데 알려드리기 전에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8145-3687이에요. 8145-3687 문자 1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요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 바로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케이. 자, 지금서부터는 매매 기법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요거 한 가지만 딱 틀린 그림 찾기식으로 요러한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만 찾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지금서부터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시고 함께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매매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거 정말 제가 진짜 아끼는 건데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저 경제방송 나갔을 때 딱 두 가지로 매매했었어요.
네올 기법이라고 하는 거, 그죠? 그런데 그거는 이제 매매기법 1번이었죠. 매매기법 1번은 여러분들께 안내를 이미 다 알려드렸고, 그죠? 많은 분들이 배워가셨으니까. 자, 그랬는데 그 매매기법하고요. 매매기법 1번이었죠. 1번. 1번하고 이 2번을 통해서 지금 알려드리는 게 요거 2번이거든요. 얘는 지금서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자, 온의 기법이라고 해요. 뭐 다 비슷한데 이름이 정말 아까워요. 알려드리기 진짜 아까운 거였어요. 뭐냐 그러면 요거예요. 요거. 양봉, 양봉, 양봉. 자, 눌리는 갭상승 이후에 눌리는 거, 종가에서 눌리는 거, 그죠? 몸통 안에 갇히는 거. 요게 1번, 요게 2번, 요게 3번이거든요. 요 세 가지를 통틀어 가지고 온의 기법이라고 합니다. 자, 뭐냐 그러면 포인트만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15% 이상 양봉만 타겟으로 잡아요. 5%짜리, 뭐 7%짜리 얘네들도 되기는 해요. 가능은 한데 승률이 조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15% 종가 기준 15% 이상 상승이 나온 종목들만 타겟을 잡으셔라. 너무너무 쉬워요. 아시겠죠? 조건 검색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자, 보조지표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보조지표 단 하나도 필요 없고요. 이평선 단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백 차트로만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복잡하지도 않겠죠? 엄청 쉬워요. 자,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더하기 또는 빼기, 곱하기 나누기 필요 없어요, 여러분. 코사인 탄젠트 모르셔도 돼요. 그죠? 더하기 빼기예요. 동네 마트 가셔가지고 잔돈 거스름돈 받을 정도의 암산만 되시면 됩니다. 더하기 빼기예요. 주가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더하고 빼는 거거든요. 계산기 두들기셔도 되고요. 더하기 빼기 어려우신 분들은. 근데 어려우신 분들 계실까요? 아시겠죠? 너무너무 쉽다. 자, 그리고 반칙 매매라고 해가지고 너 반칙하지 마. 너 법 지켜. 요게 포인트예요. 그 이유는 차츰차츰 설명해 드릴게요. 법을 지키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냐면 요 반칙하는 애들이 있거든요. 규정 안 따르고 그거 뭐예요? 세력들만 가능하단 말이에요. 세력들이 반칙을 많이 저지릅니다. 그래서 이제 그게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 자리를 공략을 하게 되면 세력들이 100% 수익을 낼 때 우리는 20에서 30% 빠르게 먹고 빠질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요. 매일매일 종목을 검색이 가능한데 조건 검색식 몰라도 됩니다.
조건 검색식 몰라도 돼요. 어떻게 보느냐? 종가 기준으로요. 자, 보세요. 요거 딱 전일 대비 등락률 있죠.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 키움증권 기준 창번호 0181예요. 요거 딱 켜놓으시면요. 여기서 15% 이상으로 끝나는 애들만 딱 보시면 되는 거예요. 15% 이상짜리. 그죠? 그러니까 요 구간이 되겠네요. 이렇게. 장 끝나고 나서요. 얘네들만 싹 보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정말 편안하게 매매하실 수가 있다. 조건 검색 필요하다? 필요 없다? 전혀 필요 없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 그러면 요 세력들의 움직임이 나타난 게 바로 요 15% 이상이란 얘기예요. 세력들이 움직이지 않으면 절대로 15% 이상으로 양봉으로 끝내지를 못합니다. 그죠? 요것만 여러분들 알고 계시잖아요. 자, 1번 패턴. 자, 기억해 놓으세요. 요거는 이제, 이거는 외워 놓으셔야 돼요. 2번 패턴, 3번 패턴. 자, 1번 패턴은 뭐예요? 시초가가 갭으로 떠야 돼요. 갭으로 떠서 눌리는 게 1번 패턴. 2번 패턴은 종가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전날, 전일 종가에서 시작해서 눌리는 패턴. 2번 패턴. 3번 패턴은 장대 양봉 안에 캔들이 이렇게 묶여 있어야 돼요. 이게 3번 패턴이에요. 이게 1번, 이게 2번, 이게 3번이었죠. 승률은요. 승률은 제가 계속 해보니까 얘네 둘은 거의 비스무리해요. 얘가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서 얘는 더하기, 그죠? 얘는 빼기, 얘도 기준 캔들 잡는 방법. 이거를 통틀어 가지고 뭐라고 한다고요? 오내 기법. 오, 내 기법인데 알려주기 싫다. <laughs> 요거예요, 여러분. 자, 예시 종목 한번 볼게요. 아시겠죠? 자, 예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일봉으로 보겠습니다. 다른 거 이평선 이런 거 신경 쓰지 않아도 돼요. 첫 번째 뭐예요? 오브젠 가지고 왔어요. 이거 우리 요때 수익 냈죠? 요때. 이거 왜 수익 냈냐면 여기 1번 패턴 나온 거예요. 여기 1번 패턴이에요. 얘 몇 프로짜리였냐면 20% 이상 될 거예요. 그죠? 자, 요거 1번 패턴이죠? 요 캔들 두 개를 같이 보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뭐예요? 장대 양봉 이후에 갭상승에서 눌려야 된다 그랬어요. 눌려야 된다고 이렇게. 그죠? 바로 대응할 수 있던 종목이 나왔고요. 오브젠. 그죠? 두 번째 종목 뭐예요? 이삭 엔지니어링. 어디였어요? 여기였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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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 그죠? 양봉, 장대 양봉 위에서 눌리는 거예요. 그죠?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이평선이니 뭐니 다 필요 없습니다. 요것만 보시면 돼요. 요것만. 더하기만 하실 줄 아시면 돼요. 더하기. 자, 다음 펜젠. 펜젠 같은 경우에도 자, 여기 나왔죠? 바로 나왔죠? 1번 패턴 명확하게 나왔죠? 얘도 되고 얘도 돼요. 아유, 여기 들어. 자, 보세요. 이거 조금 눌렸다라고 쫄지 마시라 그랬죠? 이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죠?
이거 1번 패턴이에요. 어? 아시겠죠? 자, 다음 예선테크. 우리 계속 예선이 누나, 예선이 누나. 자, 뭐라 그랬어요? 1번 패턴. 승률이 기가 막히다니까요. 1번 패턴 나왔죠? 이날 이거 몇 프로짜리예요? 이거 상한가일걸요? 상 들어갔잖아요, 이날. 그죠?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는 거예요. 쎄트렉아이 마찬가지였어요. 쎄트렉아이. 그죠? 쎄트렉아이도 여러분들 차트를 딱 보시면 이런 자리. 자, 보세요. 얘 몇 프로짜리예요? 20%죠. 종가. 그죠? 15% 이상짜리만 된다 그랬어요. 위에서 눌린 거예요. 그죠? 위에서 눌리고 나서 상승 나오죠? 여기만 나왔느냐? 여기도 나왔어요. 볼게요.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몇 프로짜리예요? 18%짜리죠? 18% 나오고 얘는 뭐예요? 2번 패턴이죠. 갭으로 뜨지 않고 나왔잖아요. 그죠? 얘는 빼기만 할 줄 알면 돼요. 빼기만. 세력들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빼기를 해야 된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그럼 뭘 빼야 되느냐? 그거는 제가 따로 파일 보내드릴 테니까, 아, 1번 패턴은 주가에 어디에서 어떻게 해서 더하기를 하고, 2번 패턴은 어디에서 그 주가를 빼야 되고, 이거를 제가 알려드린다니까요. 자, 유비온 볼까요? 유비온? 얘는요, 우리 지금 몇 번째 수익 냈습니까? 1번 패턴 나왔죠? 1번 패턴 딱 나왔는데 계산을 딱 했더니 900원이 나오는 거예요. 900원. 그래서 900원 라인이 여기였어요. 그래갖고 요때 들어간 거였죠. 좀 빠지긴 했었어요. 자, 바로 상승 나왔죠. 그리고 또 요 자리를 또 봤더니 요 자리 여기 1번 패턴 또 나왔죠. 딱 계산했더니 850원 나오더라고요. 850원. 그래서 또 들어갔죠. 얘는 지금 뭐 그냥 계산하기 쉬우니까 딱 봐도 그냥 계산이 돼요. 그리고 얘는 얼마에 들어갔어요? 983원에 들어갔어요. 여기 보시면 나와 있죠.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유비온 983원. 그죠? 보이죠? 여기 요거 983원. 그래갖고 우리가 여기 983원에 들어간 거예요. 어? 여러분 이렇게 편안하게 수익 내실 수가 있다고요. 여러분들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얼마든지 수익 내실 수 있어요. 그리고 GRT 하나만 더 볼게요. GRT. 자, GRT. 자, 나왔죠? 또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수익을 내실 수 있다. 자, 여기서도 나왔죠. 요거 뭐예요? 1번 패턴 나왔죠? 여기? 요거 1번 패턴 나왔잖아요. 더하기만 하면 하실 줄 알면 된다. 바로 20%예요. 아시겠죠? 이거 알려드린다니까요. 이거요, 여러분 매일 딱 장 끝나면은요, 요거 갖다 놓으세요. 요거 딱 갖다 놓고 15% 이상 딱 간 것만 출연해가지고 매매하시면은요, 정말 재미있게 매일매일 종목 골라내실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이거 2월달 한시적으로만 여러분들께 공개할 겁니다. 정말 제가 아까운 거 지금 공개하는 거, 이거는요 여러분 어떠한 책에도 안 나와 있고요. 어떠한 전문가도 제가 활용하는 거 못 봤어요. 실질적으로 뭐 세력들의 평단가를 구해가면서 알게 된 매매 패턴이기 때문에 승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보시면 야, 그래갖고 이 박사 네가 이거를 추천을 줬었구나, 이렇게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요거 필요하신 분들, 자, 영상 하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PDF 파일 3장짜리예요. 간단하기 때문에 뭐 지표 설정이라던가 보조 지표라던가 이평선이라던가 이런 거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100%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하세요. 아시겠죠? 이거 한번 해보시면요, 다른 매매 못 하실 거예요. 정말 재미있거든요. 재미도 있고 수익도 잘 나고. 아시겠죠? 꼭 참여하시기 바라고요. 한시적으로만 운영해서 선착순으로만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진짜 제가 아끼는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